자두 선수, 아 경기 시작이 바로 됐다고 하네요. 그러면은 경기 들어가서 바로 진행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4강부터는 역시나 이제 4대 1밴 정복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5판 3선승 경기로 바뀌게 되었고요. 슬시오 선수는 도적, 그리고 던 선수는 드루이드를 플레이하게 되겠네요. 음... 도적 대 드루이드. 네. 슬시오 선수가 은신도적이었죠? 그렇죠. 그리고 던선수는 전사벤, 슬시오 선수는 이제 악사벤이라고 합니다. 던선수가 전사벤, 슬시오 선수가 악. 아 어, 회색 심장 현자가 두장 들어온 슬시오 선수인데 글쎄요 일단은 은신 하수인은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아까 이전에 슬시오 선수의 8강 경기에서 최초 멀리건에서 잡혔던 손패가 좀 무사하게 나왔네요. 흠, 그러게요. 차이점이라면 첫 번이 잡혔었죠, 그때는. 안 네. 하지만 지금은 나오지 않고 있는 모습. 코스트 때까지도 영웅 능력 눌러줘야 되네. 힐시오 선수. 와, 어... 템포로 가나요? 드루이드 매치업은 템포 매치업이긴 하죠. 네. 하지만... 손해가 네. 하지만... 네. 너 크다. 어느 정도의 베이커. 근데 드루이드도 삼탄까지 영웅 능력이에요. 그렇죠. 뭐 드루이드도 그렇게 뭐 달갑지만은 않은 그런 상황이고요. 아하, 스시오 던! 두 선수다! 선패 굉장히 말린 상황이에요. 이거는 현자를 지금 내는 것보다는 좀 그래도 기대값을 좀 기대해주는 것이 좋아 보이고요. 네. 치고 역능 정도가 최선으로 보입니다. 아, 그래도 현자. 템포로 해적 심장 현자 한 장은 아! 내줬는데 사코스트 과성자 타이밍 좋게 나고요. 왔 네. 아 그리고 정말 솜이 넘어가기 직전에 나온 악당. 그래도 악당을 사용하려면 어쨌든 또 연계를 해야 됩니다. 네. 동전 갈라크론드를 먼저 방갈라론드 아, 방패를 먼저 내고 다음 네. 턴에 방패에서 나온 졸개 그리고 졸개 악당 뭐 이런 식으로 연계했겠죠. 에테리얼 좀깨 악당. 좋습니다. 코스트까지 넘어왔고 꽂히는 바람 들어오고고요. 아, 음. 진균. 일단은 그렇다면. 진균이다. 꽂히는 바람을 일단 좀 고민하고 있는 턴 선수. 타이밍의 진균 보기는 좀 별로일까요? 진균 좀 봐줄 수도 있어 보입니다. 음. 네, 네손패에영코스카드좀 있고요. 그냥 진균을 봐도 손패는 타지 않긴 하는데. 음. 어, 음. 수동의임두 개와 영능력 음. 진짜 안전주의로 가네요. 네, 그래. 어, 하나도 못채 끝나 죽고 가겠다는 판단으로 넘어갔습니다. 아니면 혹시 다음 턴 카드를 봤나요? 아, 다음 턴에탈것 상인이다. 탈것 상인이자. 타이밍에 탈것 상인 나올 타이밍이다라고 생각을 한 건지. 네. 이거는 탈것 상인이지. 일단 하늘 노략군 자, 나왔고요. 자, 현장. 낙인. 만세. 오 이러면 아명잠복군도 이제 발동시킬 수 있고요. 네. 여기서 정말 궁금한 건 역시나 던 선수의 다음 턴 들어오. 다수인일지. 전선수 무기까지 칠가드 아, 급속 성장. 솟구치는 바람을 써주는 전선수. 네. 오히려 지금 이러다가 마지막에 걸쳐서 지금 만약에 뒤늦게 진균을 본다면. 진균을 썼는데. 네. 마지막에 걸친다면. 이거는 그냥 2살까지 내고서 진균을 처음은 드로용으로 쓰겠다는 의도가 좀 네, 있는 것 같네요 네 맞네요 전턴부터 그냥 설계를 해놨던 거네요 근데 그렇다고 하기에는 전 선수가 네. 아, 물론 설계를 한건 맞는데 사실 좀 험난한 길이긴 합니다 차원문이 음, 아, 안 많아 나올 수도 있는 것이고 네. 그리고 무엇보다도 전턴에 그, 하수인을 정리하겠답시고 수정힘을 두개 사용했기 때문에 실이 또 많이 안 남기도 했어요. 아, 맞아요. 회복이 없어요. 네. 저게 진균이 아니라, 예를 들어서 범람이었으면 이 플레이가 확실히 이해가 됐을 텐데, 네. 진균이어서 좀 불안해 보이는 감은 확실히 있습니다. 음, 애매하기도 하고, 네. 불안해 보인다, 비교적. 불안해 보인다. 자, 코스트 크롱스 내면서 필드 위에 하수인 따라주고, 알랄스 크론드까지 서치를 해옵니다. 현재 아홉 장. 빨리 결정해야 합니다. 지금 약간 노략군 때문에 기습을 미리 써도나요? 음, 기습을 미리 사용해 두지 않네요. 나의 꿈. 꿈을... 원 선수는 정해져 있는 플레이 이세라와 함께 무색 껍질. 고발하수인 세워주고요스션 선수 한장안 찼으니까 기분 좋고요 지금 여기서 한 장을 안 세운다는 건 수렁광선이 없거나 탈컷상인이 없거나. 네. 확신할 수 있고. 고스트. 상대방이 이세라 두터운 벽에 막혀 있습니다. 기습. 여기다가 기습을 쓴다라는 거는 충분히 이제 던 선수도 예측이 가능한 선에 도달하죠. 네. 아, 뭐 플릭이나 그런 게 없고 여기서 계약서? 계약서? 뭐가 나왔죠? 계약서 나왔습니다. 제가 갑자기 멈췄네요. 아 멈췄나요? 빠르게 들어가겠습니다. 네. 저는 계약서 나온 것까지는 확인을 했는데 저도 아 계약서. 아 이제 됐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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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결정이야. 가 아니라 암살을 골랐어요 암살 계약서를 고르기보다 네. 암살을 골라서 뭐 계약서에서 뭐 동전 계약서 같은 게 나올 와 수도 있고 쓸모없는 계약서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네, 차라리 지금 기원 분배를 하는 것이 낫다 음 나는 슬쇼 선생 판다네 그리고 손패를 털어주네요 기습을 지금 써줌으로써 어, 아까 저희들이 짚어드렸던 노략군의 그 손패 분배를 해주는 것이죠 맞습니다. 남은 체력 4밖에 안 남아 있는데 여기서 용족들 중요하거든요. 볼까요? 리소그, 리소그. 임균 발견했죠? 그 동안 아껴왔던 그진균 플레이. 자 여기서 이세라 하수인들. 아, 용족이 아, 용족이. 아, 용족이. 그룹톡 성장 아직 들어볼 수 있어요. 과성장도 있고요. 들어. 어떻게 되지? 도발과 소공. 에메랄드 타원가 에메랄드 타원가 이메드랄드의 네, 네, 수장님이 나왔네요 어 그런데 진규현 네한번더 기회 수롱왕선또안나오네요왜안 뭐, 나오나요, 안또안 나오나요? 이제 들어옵죠드로는 없고 아방어이 예. 아, 없는데요 끝났어 자 끝났어요. 결국에는 슬이쇼 선수가 1세트 잡아내면서 도적 졸업하는데 성공합니다 네. 네. 아무래도 슬시호 선수가 초반부터 강하게 몰아붙이지 못했습니다만은 중반 타이밍 드로우가 조금 잘 걸렸던 것이 좋지 않았나 싶고요. 그렇죠. 자, 주 선수의 다음 세트에 바로 경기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슬시오 선수는 전사를 선택했고요. 던 선수는 다시 한번 드루이드를 선택했어요. 경로 전사겠네요. 탄사 역사가 보이죠? 네. 경로 전사라고 한다면 초반에 얼마나 압박감을 느낄 수 있게 해주느냐가 중요한데. 그렇죠. 이 매치업에서 음... 정말 그 광란과 함께 혈서역으로 복사해서 6턴 안에 끝내는 플레이. 그렇죠. 보여줄 수 있거든요. 멀리건 다 빼는 건 어떨까요? 아예 다 뺀다? 네. 이게 진짜 엑조디아가 보이면 네 분도 가져가는 모습이 있는데. 아네분 가져가네요. 네 분은 가져갈만 했네요. 생각해보니까. 노린내 그런, 그런 콤보를 만들러 본다면. 어, 오, 나왔어요. 여서까지 은닉품도 사실 은닉품은 그냥 모든 매치업에 좋은 대로예요. 네. 광란. 우와, 아 이거? 이거는 그냥 너만 오면 고조. 너만 오면 고. 이거는 전쟁망치 도전자. 너만 오면 고. 그렇죠. 전쟁망치 도전자가 나온다면? 전쟁망치 도전자. 아 왠지 다 나오니까 왠지 나올 네. 것만 같은 이 기분을 왜죠? 너만 오면 고조. 아 전투경도! 아 님만 오면 고! 아왜안 와요! 원래 안 모이거든요 이럴 때? 네.. <laughs> 네.. 또 지금 타이밍안나면 끝까지 안 나오더라고요 뭔가. 네 탱딜 다모여도 힐만 안 모이는 거죠 지금. 가자. 자 그에 반해 던 선수는 마라 보스팅이 없었고요. 네 하지만 다음 없습니다 턴에, 다음 턴에 한번 크게 좀 풀어줄 수 있는 던 선수고요. 와 이거.. 만약에 버프를 지금 준다면? 타타 타 체력 아 근데 이거 만약에 하늘 약탈자를 냈다가 네? 값싼 하수인이 안 나오면 다음선에 반딧불 정리 못합니다 자칫 잘못하면 음. 선장 선장으로 정리해야 될 수도 있어요 각 결과에 따라서 저, 저, 하늘 얼마나. 약탈자가 무거운 하수인을 주고 다시 선장을 가져오게 된다면 선장 선장으로 반딧불을 정리해야 되는 대참사가 일어날 수 있거든요. 맞습니다. 그래서 슬쇼 선수도 고민하는 건데. 슬쇼 선수 이번 턴에 필드를 깔아야지만 하 무언가 해볼 수 있는 상황이고요. 일단 내준다. 내고 영능은 안 누르는 것이 좀더좋아여요 누군가는 산공에서야지 강도. 여기 강북... 여기까지만. 여기까지 방어도를 네. 끝까지 고민하다가 안 눌렀어요. 일단은 던 선수 이제 달릴시 네. 아닌가요? 다음 턴에 정자동전 야생의 힘까지 보나요? 아야힘 들어온 김에. 아이거는야힘 어, 어. 들어온 김에 이번 턴에 약간 플랜 바뀌었죠. 오른쪽 어, 야 힘이 들어온. 상대방 다음 턴에 정리할 것 뻔히 보인다라는 이야기인 것 같아요. 네. 아! 님 말하면 고! 자, 전쟁망치 도전자가 드디어 들어왔습니다. 네! 드디어 오셨군요, 힐러님. 네! 가야죠. 힐러인가요? 제가 봤을 때는 네. 탱커 같은데요? 저초행인데 가능할까요? 아, 당연하죠! 당연하죠! 당연히 가능하죠! 약간 그런 느낌이거든요, 지금. 네. 자, 네메의 분노와 함께 광란 한 장. 와... 62! 아... 5코스 62카드! 다음 턴에는 이제 95가 되거든요? 네95 두마리 또 이제 전투경로 때문에 이제 영능을 안 누르는 것들을 이제 그... 아프리카 시청자분들은 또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서 저희도 또 이야기를 해드려야 됩니다 생각해보니까 아... 궁금해 그래서 이제 또 드루이드가 영능을 누르고서도 대스윙 네. 본체를 치지 않은 음. 그런 플레이도 있어. 네. 이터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어, 전사 같은 경우에는 본체 체력이 달아있을 때 전투 경로 때문에 이제 드를를불수 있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본체를 안 건드는 게 좋습니다. 동전, 정신자을 야생의 힘까지 사용하면서 광역기에 최대한 면역을 겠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하지만 다 정리되는 상황이죠. 하늘 약탈자가 나온다면 정말 최악으로 다 정리가 되고요. 네, 선장 하늘 약탈자 혈세악. 그러면서 나가는 피싸움. 뭐? 하늘 약탈자네요, 좋려고. 야. 선장 나오고 탄사육사, 복탄사육사로 가네요. 혈사용, 혈사용 뭐 언제든지 가능하니까. 네. 광란 한번더 하고 하겠다는 거죠. 이거는 욕심이죠. 그냥 사소한 욕심. 유리하니까. 그렇죠. 자, 역시 저 전쟁망치 도전자와 이제 콤보가 굉장히 중요했던 상황인데 실제로 그렇게 나왔습니다. 혈사용병. 힘다 광역 1데미지 2데미지 3데미지 필드 깔끔하게 정리 자 아, 박스 아. 압박 끝났는데요 게임이 자 막을 수 있는 방법 턴. 있나요? 진균으로 이세라 터트리면서 한번 나갈까요? 아 진짜 이세라 나오고 아 이세라, 이세라. 방법이 아. 안 보입니다 나가면 되겠네요. 오버라스인 없고요. 토큰 깔아도 네. 필드 킬각. 정확히 18 데미. 지 영능 눌러도. 일단 살려고 하면은 이 아, 목숨을 부지해 나갈 수는 있죠. 살려고 그렇구나. 한다면 약간 좀 아. 아이스맨 소중인까지. 최선을 다하는 아름다운 모습 이 아름다운지는 모르겠으나 <laughs> 전투 경로 3장 들어도 너무 아파요 짐승단으로 킬각을 낼 수도 있지 않을까 싶은데 짐승단 야포 뭐 이런 걸로 어 가능하긴 해요 그것도 네무품 타락자 또네 저번 패치 되기 전부터 한, 또 왕성하게 쓰이기 시작했던 카드죠 타락자 네 뭘 해도 유리해요 뭘 해도 광란 폭탄사역사 <목소리> 전부 다 깔아줬고 여기서라도 0코스트 주문들과 원래 시기탈코상인이 그 있어야 되는데 아시기탈코상인이 없어요 0코 주문은 많아요 아, 예. 네 방법이 없습니다 이번 세트도 슬시오 선수의 승리 2대0으로 앞서갑니다 결승까지 아, 한경이 나왔어요 슬시오 자, 경기가 준비가 끝났구요. 다음 세트! 타강 1경기 3세트로 넘어갑니다. 여기서도 슬히얼 선수가 승리를 하게 된다면은 결승전 진출이구요. 던 선수는 어떻게 서는지 막아서 페페 승승승 만들어야 되는 상황이에요. 네. 퀘스트 흑마법사와 토큰드루이드. 정말 이 매치업은 드루이드가 많이 유리한 매치업인데 하지만 네. 그래드마스터즈에서는 더러 흑마법사가 이기기도 했던 매치업입니다. 맞아요. 위대한 제피러스. 제필을... 저런 카드들이 미리 손패에 잡혀 있는 것 자체가 위협적이에요. 그래드 마스터즈에서는 11턴 정도쯤에 제피리스가 발동되는 기적도 일어난 적이 있거든요. 네. 그냥 모든 카드가 두장 들어가 있는 나와서. 모든 카드가 한 장씩 나와서. 네. 아, 전 선수 이번엔 다릅니다. 이 코스트 진균이에요. 어드로우도세장다 했고요. 이 선수의 용능력. 리엄이 힐 손실 살짝 아쉬운 상황. 다시 한번 진균 하수인이탈진데 하나 둘세장 전부 다 들어. 아... 일단 드어우수단은 수단은 굉장히 빠르게 됐어요. 여섯 장들어했습니다 벌써. 네, 네두 번의 진균이 다 성공적으로 들어갔고요. 오히려 두번다 성공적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수정의 힘을 좀 버려줘야 되는 상황. 네, 홈페 열 장이었기 때문에 수정의 힘한 장을 사용해줬고요. 와 반전! 오 반전! 이 매치업에서 반전이 들어온다는 건 굉장히 좋고 지금 손패가 네. 쓰이기 어려운 카드들 특히 하이랜더 발동 카드들이 좀 모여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맞아요. 네 반전으로 한번 손패를 리프레시 시키는 것 자체가 지금 세시오 선생에게 굉장히 좋은 상황이고 그리고 또 반전으로 이 퀘스트를 한번 빠르게 클리어해보는 것도 한번 가능한 그런 상황입니다 세시오 선수 이번 턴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상대가 되이되는것같일다 그래도 영능이 좋아 보이는 거는 동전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지금 손패 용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영능을 누름으로써 황천 날개를 찾는 것이 상대방 토큰 이제 반딧뿌리를 뿌렸을 때 필드에 네. 뿌렸을 때좀더 효율적으로 막을 수 있는 방법처럼 보입니다. 반전 네. 사용하면서 손패에 있는 9장의 카드 되게 넣어주는 상황이고요 여기서 진짜 드로우 욕심을 극한까지 부리면, 동전 역능 반전도 가능한데, 네. 근데 이렇게 되면, 반전을 썼을 때, 오. 아, 탐험가가 나오지 않으면 추가 드로우를 할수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려고 했거든요. 탐험가 너무 좋네요, 지금 상황에서. 근데 탐험가 나왔어요. 네. 이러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깔끔하네요. 네. 그리고 박전 오늘 센슈오 선수! 너무 빠른데요. 우승각! 사실, 던 선수도 급속 전장 네. 사용하고, 그리고 진균도 두장 사용하면서 이번 게임 출발 좋았거든요. 그런데 막상 보이고 있는 카드는 반딧불이도 안 보이고, 그리고 그 희귀탈커상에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죠. 깜깜한 미래가 기다리고 있는 던 선수와 벌써부터 지금 퀘스트 깨고서, 쉴드 오히려 주도적으로 먹고 플레이할 수 있는 슬시오 선수 슬시오 선수가 지금 정말 무서운 건 뭐냐면 이번 턴부터 영능을 누를 수 있다는 거거든요? 네 퀘스트 영능을? 아, 아 이거는 반전 안할 이유가 아무것도 없죠 그냥 반전 영능 누르면 됩니다 이제부터 맞아요 반전 던 선수 이거 캡 한번 볼까요? 아던 선수 이거 아 왼쪽 반대 왼쪽 반대 네 글쩍 글쩍. 네 이거는 이거 빈정 상했다는 거죠 왼쪽으로 받다라는 것은? 나 여기서 말리고스 같은 카드를 줄인다? 알리 알리 불비 불비? 영불? 오, 알리 불비 불비 영불 한손 설마 줄이면? 아, 네 아, 깜짝아. 네 진짜 나오나 했어요. 불레비 한장 털어줬고요. 어쩔 수 없이 낼수 없는 영코가 나와서. 네. 던전도 오히려 무서울 수 있어요. 아, 뭔데 영코를 못 내는 거지? 그리고 또, 뿌비를한장 <laughs> 썼어? 라면은, 한페이 반딧불이. 어, 이 매치업, 페이원과 함께 반딧불이를 사용하면 이긴다. 그쵸. 사실, 반딧불이를 수페영원까지 잡고 있기 때문에, 다음 턴에, 쓰고 싶을 거예요. 이, 왜냐면 웬만하면 정리가 안 되거든요. 웬만하면. 웬만하면 안 돼요. 자, 용활렉이었고 무리엄이 엉코스 나쁘지 않아요? 네. 웬만하면 정리가 안 됩니다, 웬만하면. 무리엄이까지? 사용을 해줄만 해보이거든요. 지금 손패가 어쨌든 소모를 해주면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8장 맞춰놓는 플레이가 또 굉장히 좋거든요. 네. 열장 음, 음, 맞춰놨어. 메인 들어 한장 보고 영웅 능력도 볼수 있기 때문에 한장또 사용해줘야 됐던 상황이고 반딧불 무리가 한 장이 더 들어왔네요. 초필짝이 가능겠죠 그리고 이거는 네 모색 껍질도 한두 장은 써야 돼요. 왜냐하면 상대방의 검은 하늘까지도 좀 의식해줘야 되거든요. 네. 그렇죠. 이거 검은 하늘과 그 의식하기 위해서 두장쓸지한장쓸지를 결정해야 되고 일단 쓰긴 써야 됩니다. 자 모색 껍질 한장 사용했고 두 장째는 고민되죠. 하나요? 아 사용을 하네요 끝 쪽에 사용해줍니다 자이 필드만 막으면 되는데 모아그 정리되는 각을 일단은 계산 중입니다 네 손패 일단은 정리할 수 있는 브레비 모아그 혹은 전 날개가 있거든요 중요한 뭐 코스트가 모자란다는 점. 자 일단 모아그 브레비. 황브레비 후보리한 다음에. 그러면 필일가14 체력이잖아요. 네. 그 다음에 검문안을 하면 싹 정리가 된 것처럼 보이는데, 그죠? 이 상태에서 검문안을 총 8. 필드 완전 클리어 깔끔하게. 네, 아 이건 정확히 계산했어요. 네. 스위시우 네. 네. 어, 선수도 확실히 계산이 빨라요. 전부 정리가 되는 각이었습니다. 네. 그람으로 다음 후속 타가 이어져야 되거든요. 이세라 이탈코상인 나왔습니다. 손패 10장이기 때문에 한장 털어줘야 되는 권 선수. 아..자꾸..자꾸 한단계 건너뛰어서 좋은 카드들이 또 물려나오네요 슬초 선수가 일단 그래도 불안한 점은 말리가 나오지 않으면 네? 줄일 딜 카드의 코스가 없다는 거예요딜 카드로 게임을 끝내는게 굉장히 어려워진다는 거죠 맞습니다 네 황숨을 하나 줄여도 황숨 연를 말리밖에 안되거든요 콤보가 그러면 알레가 상대 본체에다가 쏴서 이겨야 된다는 건데 그러면 전 선수가 범람을 아껴서 이긴다든지 이런 플레이도 가능하기 때문에. 영 음. 음. 영웅형 먼저. 말리 뽑으면 되지. 코스트 말리 뽑으면 되지. 말리 형코 뽑으면 걱정 없지. 그럼 되지. 말리 났어요. 그그 맞지, 맞지. 이거 맞지. <laughs> 아 오늘 세시오 진짜 되는 날이네요. 그렇지. 그건 맞지. 자 이러면 일단 드루이드 입장에서는 필드 한번 또 압박 넣어줘야 되는 상황이고요. 네. 혹시나 그렇다면 희귀 탈커 상인을 넘어갈지 아니면 이세라로 넘어갈지거든요. 3대0인가요 혹시? <laughs> 희귀 탈커 상인 일단 희귀 탈커 상인을 막아야 된다라는 슬쇼 선수의 숙제 남아 있습니다. 그래도. 네. 네, 이걸 못 막을 수도 있어요. 켈리단... 뭐... 황천! 어? 속꽃 치는 바람! 제피 이런 거안 나오고 있어요. 무클라이 와중에 속공이 하나도 안 나와서 정리가 안 되는... 네... 하나 남았습니다. 황천! 황천 아, 이번엔... 너무 틀어박기 좋은 타이밍인데요? 너무 좋죠. 오늘 슬쇼 선수의 그리고 이거 드루가 네. 지금 만약에 황천 말리 내면은 말리 잡을 수 있는 수단이 있나요 드루이드가? 그런 건 원래 하나. 네 원래 잘 없죠. 원래 드루 상대로 말리를 어. 내서 덜어 이기기도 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번 턴에. 황천, 데미지가 모자까지 충분히 좋은 것 같은데요? 지금 데미지가 모자르냐 안모자라냐의그 어, 경계에 서 있긴 해요 그러니까 연쇄시선 네. 상태 약간 판단인 것처럼 보입니다 말리를 충분히 낼 수도 있는 턴이에요 실제로 이드가 잡을 수 있는 카드가 워낙 없어서 네 황천 네 여기까지 확장 그렇죠 가야죠 너무 좋아요 충분히 낼수 어. 다음 턴 알렉도 있고 일단 아... 말리 먼저 떠났습니다. 아니 너무 고통스럽네요. 게임 더 선수 약간 허허실실 웃고 있고 이세라. 그다음에 이번 턴 황소 날개 영능은 일단 먼저 보는 방법이 네. 지금 아니, 이세라, 이세라 해놓고서 네 뒤를 밀어 넣는다고요? 이세라고 뒤를 밀어 넣는 게 말리를 아, 네. 내놓는플레이에 아, 네. 가장 큰 목적성에 부합하는 플레이라고 할수 있겠죠? 음. 알렉 내고서 본체치. 그리고 11체력으로 만들어 놓는다. 알렉으로 아, 갈지. 영능력 가르트. 가르트. 그래도 영력을 계속 파주네요. 네. 황천숨결이 한장 남았죠? 네, 그렇죠. 남아있습니다. 세 장을 사용보면 어찌됐든, 2 7대 악마감지는 모리엄의 현장을 아마 가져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찌보면, 옆구에, 7 하수인 꺼내놓습니다. 네, 아 이거는 너무 데미지가 세요 이미. 드루이드가 지금 소복할 수가 없어요. 전 숨결까지 사용하네요. 아 그럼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처음 으 문에서 나오 말리? 자, 꿈 꿈처음은... 처음 문. 처음 문에서 나오 말리. 어? 이런 주문 공격력이 나오는 공격력. 베라쿠? 용 공장요? 아, 절대 용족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만. 근데 뭔지 모르지만 다 나와요? 반기위랑 어? 데스윙 퀄리티 너무 좋아요. 하도 음, 다 나와요? 할레, 하도 다 나와요? 마지막. 아 퀄리티 봐요. 와용 퀄리티 보세요. 퀄리티 진짜 기가 아... 막힌데. 아... 퀄리티만 기가 막히죠. 네, 그게 문제죠. 시간은... 자, 일단 천벌. 않는... 알렉을, 아니, 말리를 일단 잡는다. 네. 잡을 수 있구요. 가능하죠. 어, 한번하 사용합니다. 12체력이기 때문에, 필드 8대 플러스 0불 4대 끝났죠. <laughs> 자, 잡아주면서 넘어가지만, 말씀하신 것처럼. 네. 아, 또 넘어갔어요. 킬 각이 부족할까봐. 죠 네, 영혼을 볼고 마무리 0, 겨서3대 0으로 1시호 선수가 진출하는데 성공합니다. 오늘 아... 2대 0, 2대 0, 2대 0, 2대 0, 3대 0이네요. 그러게요. 이런 날도 네. 진짜 흔치 않은데 풀 세트 가는 경기 없이 뭐 3, 4 세트 가는 경기도 없이 그냥 쭉쭉쭉쭉 바로 바로 마무리가 됩니다.